자, 안녕하세요. SJT입니다. 자, 오늘은 토트넘으로 우승하기 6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 번리와의 경기입니다. 자, 일단 번리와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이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레길론 올립니다. 다시 베일. 자, 오리에게, 오리에. 자, 오리에 크로스 케인. 아. 자, 지금은 살짝 높은 헤딩이었죠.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일단 빗나갑니다. 저 베일의 코너킥 올립니다. 헤딩. 아. 자, 지금도 살짝 빗나갔죠. 자, 지금 후반인데도 별 하이라이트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윙스의 코너킥 올립니다. 헤딩! 아, 자, 지금은 또 번리의 골킥이 선언됐죠. 자, 이대로 경기 종료될 것 같습니다. 네, 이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자, 이렇게 토트넘 대 번리의 경기 0대0 무승부로 경기 종료됩니다. 아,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고 봤는데 살짝 아쉽네요. 자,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핫스퍼의 경기인데요. 자, 일단 현재 토트넘 핫스퍼는 이 게임상에서 지금 3등이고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꼴찌 20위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경기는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자, 일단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캐슬, 자, 막시민, 일단 빗나갔습니다. 지금 드리블은 막시민 선수가 자, 지금 마이크가 잠깐 끊겼는데, 자, 아무튼 드리블은 조금 빗나갔죠. 자, 지금 마이크가 좀 끊기네요. 일단 레길론. 자, 지금 계속 볼을 돌리고 있는 자, 막시민 슛! 요리스 막아냅니다. 다행히 요리스 선수의 선방으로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올립니다. 일단 걷어냈고, 모우라. 자, 모우라 좋아요. 케인에게, 케인, 해리케인. 자, 다시 케인이 공 잡았고, 아, 뺏깁니다. 자, 일단 아직 경기 초반이니까 일단 이길 가능성은 충분히 있고요. 모우라. 자, 태클! 자, VAR. 과연? 자, 별 자, 페널티킥입니다. 자, 페널티킥. 자, 일단 케인 선수가 차고요. 케인 슛! 어? 자, 지금 실축인데, 아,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실축을 하네요. 태클. 자, 일단 다시 모우라. 아, 모우라가 PK를 얻어냈는데 아쉽게 케인 실축을 하면서 경기는 아직 0대0이고, 자, 윌슨 슛! 요리스! 아, 오늘 요리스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베일을 올립니다. 뉴캐슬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데요. 자, 베일. 베일 돌파합니다. 아. 자, 케인! 다시 케인 들어갑니다. 자, 케인의 시즌 11번째 골. 지금은, 좀, 케인, 지금 베일 선수가 드리블을 했고, 지금 여기서 뺏겼는데, 그래서 케인이 잘 공을 보고 잘 쫓아가서 처음 슈팅은 막혔지만 두 번째 슈팅은 들어가면서 이렇게 토트넘이 선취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모우라 슛! 아, 살짝 빗나가는 아쉬운 슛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모우라. <clears throat> 자, 모우라가 돌파하고, 자, 일단 막시민. 자, 윙스. 케인! 아! 자, 이번 경기 케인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뉴캐슬의 코너킥. 자, 윌슨. 일단 토트넘 스퍼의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윙스. 자, 레길론 올립니다. 도어티. 자, 윙스에게 윙스 슛! 아, 살짝 빗나가는 슛입니다. 그래도 일단 케인이 골은 넣었으니까. 아, 근데 케인 체력이 없네. 자, 요리스가 잡아냅니다. 자, 비니시우스. 근데 토트넘이 지금 제가 이거 해보면서 보니까 산체스, 다이어, 레길론, 은돔벨레, 윙스, 케인, 지금 몇몇 선수들, 자, 들어갔어요. 케인 시즌 12번째 골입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 중에 골이 들어갔는데 일단 케인의 골입니다. 자, 로셀소가 레길론에게, 일단 레길론이 크로스 올렸고, 아, 케인이 넣었군요. 네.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토트넘이 체력이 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 2대 0으로 토트넘이 승리하면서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자, 일단 뉴캐슬을 이기면서 토트넘이 2위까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2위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 우승도 가능할까요, 과연? 자, 일단 토트넘이 2위까지 올라왔고, 자, 이번 경기는 유로파리그 토트넘 핫스퍼 대 오모니아 니코시아의 경기인데요. 일단 오모니아와의 지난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에서는 토트넘이 4대0으로 승리한 바 있습니다. 자, 오리에 비니시우스, 베르바인. 자, 베르바인 드리블, 슛! 아, 골키퍼 선방입니다. 코너킥이 일단 선언됐습니다. 키커는 호이비에르 올립니다. 헤딩! 다시 산체스. 자, 걷어냅니다. 자, 일단 그래도 공 잡았습니다. 자, 프리킥. 자, 일단 오모니아가 자, 걷어냈고, 자, 비니시우스가 쫓아갑니다. 비니시우스가 공 잡아냈고, 다이어에게 다이어 크로스 헤딩! 자, 베르바인의 시즌 첫 번째 골입니다. 자, 헤딩이 아니라 발리슛이죠. 자, 일단 베르바인 선수의 골로 토트넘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 비니시우스가 다이어에게 주고, 다이어가 지금 크로스가 좋았어요. 일단 베르바인이 발리슛으로 마무리. 이렇게 토트넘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호이비에르 벨슛! 자, 살짝 크로스바를 넘어가는 슛이었죠. 자, 지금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비니시우스 슛! 들어갑니다. 케인은 지난번 실축했지만 다행히 많이 골을 넣었는데 이번엔 비니시우스는 한 번만에 성공합니다. 자, 일단 비니시우스의 골로 42분 만에 토트넘이 2대0으로 오모니아를 앞서 나갑니다. 자, 일단 이렇게 2대0으로 전반전 종료될 것 같습니다. 자, 슛! 요리스 잡아냅니다. 자, 베르바인. 자, 베르바인, 비니시우스, 슛! 아, 다시, 지금은 골대 맞고 걷어냈는데, 네, 일단은 이렇게 전반전 종료되었습니다. 자, 호이비에르. 자, 일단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슛! 들어갔어요! 델리알리! 델리알리가 부상에서 복귀하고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복귀전에서 시즌 네 번째 골 기록합니다. 자, 베일 선수가 일단 델리한테 주고, 알리의 원더골. 자, 비니시우스. 자, 다시. 자, 지금 프리킥인 것 같은데.
자, 퇴장입니다. 자, 레드카드가 선언됐고 베일이 차합니다. 베일 슛! 다시 벽에 맞았고 베르바인이 자, 산체스에게 다시 자, 옵사이드네요. 산체스의 옵사이드입니다. 자, 베일의 프리킥. 자, 일단 레길론한테 공 갑니다. 레길론. 네, 하이라이트가 종료됐네요. 자, 또 한 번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자, 이번에도 비니시우스가 찹니다. 비니시우스 슛! 아, 이번 실축이네요. 자, 비니시우스의 또 실책이 나오네요. 아니, 실축이 나오네요. 그래도 일단 비니시우스 선수도 골 넣었으니까 뭐 페널티킥이지만 골 넣었죠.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토트넘 대 오모니아, 토트넘이 3대 0으로 승리하면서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에서 승점 3점을 추가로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토트넘 대 번리 프리미어리그 경기였는데요. 이 경기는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뉴캐슬 대 토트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2대 0으로 승리했고 또 유로파리그 조별 예선 G조 경기였죠. 오모니아 대 토트넘 경기에서는 3대 0으로 승리를 하면서 이렇게 승점 7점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SJTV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